이번 사연은 신혼집에 못 오게 했더니 시어머니가 옆집으로 이사를 왔길래 며칠 후에 다른 집으로 이사를 하며 확고한 의지를 보여주었다는 며느님의 사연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이 년 되었고 아이는 아직 없습니다. 한동안 정말 물도 제대로 못 넘기고 살았는데 이제는 시원하게 해결이 되었네요. 시어머니와 신우 때문에 결혼하고 몇 달간 남편과 정말 매일같이 싸웠습니다. 시어머니와 신우가 저희 집에 밥 먹듯이 왔었거든요. 저에게 밥 차려라, 과일 깎아와라 등 무슨 하녀 부려먹듯이 저를 부려먹었습니다. 신우는 밥 먹다가 물 떨어졌다고 저보고 물 더 가져오라고 시키기까지 하더군요. 쓰다 보니 또 욕 나오려 하네요. 홀 시어머니이고 남편이 결혼하면서 시어머니는 신우와 둘이 살았습니다. 근데 몇 달 전에 폭탄 선언을 하셨어요. 글쎄, 저희 옆집으로 이사를 온다는 것이었습니다. 시댁은 원래 단독주택이었는데 이번에 목돈이 좀 필요해서 사시던 집을 전세 놓고 월세를 구하셨다는데 그 월세집이 바로 저희 옆집이었습니다. 왜 저희 옆집으로 이사를 오시는 거냐고 물어봤더니 신우 직장이 가까워서랍니다. 근데 별 차이 없거든요. 아들 옆에서 살고 싶으신 거겠죠. 며느리가 챙겨주는 거 누리고 살고 싶으셨던 거겠죠. 저만 보면 누구 집 며느리가 뭘 사왔더라. 시댁에 와서 설거지며 빨래며 대청소까지 다 해놓고 갔다더라. 이런 말씀을 입에 달고 사셨던 시어머니니까요. 처음에 시어머니가 저희 집으로 이사를 온다는 말을 들었을 때는 정말 머리가 정지된 듯 했습니다. 저희 결혼할 때 신혼집 구하는데 저는 오천 썼고 남편은 육천 썼습니다. 나머지는 대출받아서 전셋집 구했고요. 혼수는 제가 했어요. 혼수하는데 든 비용은 팔백 좀 넘게 들었으니 거의 반반 결혼이잖아요. 양가에서 지원받은 거 전혀 없었습니다. 시어머니가 집 하나 있고 가지고 있는 현금은 전혀 없기 때문에 지원해 줄 수 없다고 하셨고요. 친정에서는 원하는 만큼 지원해 주겠다고 하셨는데 시댁에서 지원을 못 해준다고 해서 거절했어요. 서운해하시는 친정 부모님께는 좋게 말씀드렸습니다. 양가 부모님이 이만큼 키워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한 마음이고 우리 힘으로 해보고 싶다고 말씀드렸죠. 만약 시어머니가 집을 해주셔서 저희 집에 그렇게 드나드신 거라면 저도 할 말이 없었을 거예요. 둘이 모은 돈과 대출을 받아 장만한 신혼집에 쉴 새 없이 찾아오시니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더라고요. 참다 못해 남편에게 얘기했고 남편은 저에게 사과를 했습니다. 자기 엄마고 자기 여동생이라 불편하다는 생각을 못했는데 제 입장에서는 그게 아니란 것을 몰랐다고 하며 사과했어요. 그리고 자기가 엄마와 동생을 잘 설득하겠다고 하고는 시어머니에게 확실하게 말씀을 드렸다고 합니다. 시어머니는 내 아들 집에 내 마음대로 못 가는 거냐고 가슴을 치셨대요. 며느리 힘들게 하면 아들 부부 이혼하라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남편이 시어머니께 단호하게 말씀드려서 시어머니가 물러서긴 하셨어요.
근데 저희 시어머니 참 집요하시더라고요. 저희 집에 오지 마시라 하니까 저희에게 시댁에 오라고 끊임없이 전화를 하셨습니다. 저는 일 핑계를 대면서 안 갔어요. 그리고는 결국 그 폭탄 선언을 듣게 된 것이었죠. 저희 집 옆집으로 이사를 오신다는. 진짜 욕 나오더라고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시어머니는 일부러 저희 옆집으로 이사를 오시는 것으로밖에 안 보였습니다. 옆집이니 툭하면 와서 벨 누르시고 들어와서 밥 내놔라, 먹을 것 내놔라 하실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진짜 미치기 일보 직전이었습니다. 남편은 시어머니가 저희 집에 와서 어떻게 행동했는지 알기 때문에 걱정을 많이 하고 있었어요. 생각해보세요. 시댁이 옆집이에요. 아들 집이라고 비번 누르고 들어와서 살림 헤집어 놓고 가시던 시어머니가 옆집에 사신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실 것 같으세요? 저희 옆집으로 계약했다고 통보를 하시는데 이미 계약했다고 하는 걸 오지 마시라고 할 수 없는 노릇이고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시댁이 좀 멀긴 하지만 시어머니와 시누가 시도 때도 없이 저희 집에 와서 이것저것 내오라고 시키는 것이 정말 힘들었고 남편이 중간 역할을 해줘서 시어머니가 더 이상은 저희 집에 무대뽀로 찾아오는 일이 없어져서 살만했는데 옆집으로 이사를 온다니 정말 미치겠더라고요. 남편은 시어머니에게 왜 우리 옆집으로 이사를 오는 거냐고 따졌대요. 시어머니는 바로 옆에서 살면 좋지 뭘 그러냐고 웃으면서 대답하셨다고 합니다. 좋긴 뭐가 좋냐고 했더니 일하는 며느리 대신해서 시어머니가 집안 살림도 해주고 나중에 손주 태어나면 손주도 봐주고 하면 너희들이 얼마나 편하겠냐고 하셨대요. 근데 저희 시어머니는 민폐를 끼치는 분이지 절대 누구에게 도움을 줄 분은 아니거든요. 신혼 때 몇 달간 시누와 함께 저희 집에 와서 저를 얼마나 힘들게 하셨는지 몰라요. 남편과 매일같이 싸웠던 이유가 모두 시어머니 때문이었고 남편이 시어머니를 저희 집에 못 오시게 하고 나니 그때서야 알콩달콩 신혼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남편도 이 사실은 확실하게 인지하고 있었어요. 암튼 시어머니가 몰랐던 사실이 하나 있었죠. 저희 전세계약이 이 년이었다는 거. 시어머니가 저희 옆집으로 이사 온다는 날짜를 듣고 저는 마냥 눈앞이 캄캄하기만 했습니다. 남편에게 너무 싫다고 말하며 짜증을 부리느라 생각을 못한 것이었죠. 시어머니가 저희 옆집으로 이사 온다는 날짜를 다시 보니 저희 전세계약이 끝나는 날짜 며칠 전이더라고요. 집주인에게 재계약은 안 할 것이라고 했더니 흔쾌히 알겠다고 하셨습니다. 좀 걸리는 것이 있다면 재계약을 하더라도 집주인은 전세금을 올릴 생각이 없는 상태였고 저희는 이사를 가게 되면 이사 비용과 인테리어 비용 등 안 들어가도 될 돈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었어요.
근데 저에게는 이런 것들이 생각할 필요조차 없는 얘기였습니다. 시어머니를 멀리해야 내가 편하고 남편도 편하게 살 수 있다는 거. 시어머니와 시누만 아니면 행복한 결혼 생활이거든요. 삼 년간 신혼생활 즐겁게 보내다가 아이를 가질 계획이었고요. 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 남편에게는 우리 이사가는 거 시어머니께 말씀드리지 말라고 했어요. 그리고 예정대로 시어머니는 옆집으로 이사를 오셨습니다. 기분 좋게 시어머니 이삿짐 정리하는 거 도와드렸죠. 포장이사라 해도 이사 끝나고 나면 며칠 정리해야 하잖아요. 퇴근하고 바로 옆집으로 가서 정리도 돕고 청소도 해드렸습니다. 시어머니는 제가 그렇게 돕는 것이 의외라는 식으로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일주일 정도 지나고 저희 이사 전날 옆집에 가서 시어머니께 말씀드렸습니다. 저희 내일 이사하는 날이라고 했더니 시어머니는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아무 말도 없다가 갑자기 이사를 한다는 게 말이 되냐고 하셨어요. 남편은 시어머니께 전세 계약이 끝나가니까 집주인이 전세금을 터무니없이 많이 올려달라고 해서 어쩔 수 없이 이사를 가는 것이라고 말하더라고요. 남편 딴에는 시어머니에게 좋게 말하고 싶었나 봐요. 근데 시어머니는 목소리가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화가 나신 거죠. 어쩔 수 없이 이사를 가는 것이라 말해도 믿지 않으시더군요. 내가 여기로 와서 이사 가는 거냐? 이러시면서 뒤로 넘어갈 듯이 소리를 지르셨어요. 남편은 아니라고, 우리 결혼기념일 엄마도 아시지 않냐고, 전세계약이 만료돼서 이사를 가는 것이라고 다시 한번 좋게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그 대화가 좀 재밌기도 하고 그랬는데 좀 티가 났나 봐요. 시어머니는 너는 뭐가 재밌어서 웃고 있냐? 이러면서 소리를 지르시더라고요. 어머님 뜻대로 되지 않으니까 어머님이 혈압 오르시는 것 같아서 좀 웃기다고 말했어요. 제가 그렇게까지 대놓고 하고 싶은 말을 한 적이 없었는데 그렇게 말하니까 시어머니는 당황하시더라고요. 뭐? 너 지금 뭐라고 했는지 다시 한번 말해봐! 이러면서 빽하고 소리를 지르시길래 이렇게 대꾸했습니다. 제가 시어머니에게 그날 했던 말들을 기억나는 대로 적어볼게요. 초반에 어머님이랑 아가씨가 시도 때도 없이 찾아와서 저를 부려먹는 게 너무 힘들었고 남편이랑 매일같이 싸웠다. 우리 엄마가 매일같이 찾아와서 당신한테 밥 차려라 뭐 내와라 하고 살림 지적하고 그러면 어떨 것 같냐고 했더니 남편도 느껴지는 것이 있는지 어머님에게 오지 마시라고 했던 거다. 그리고 나서 어머님이 저한테 매일같이 전화로 시댁에 오라고 했지만 일핑계를 대면서 안 갔다. 그랬더니 어머님은 옆집으로 이사를 오셨다. 근데 어머님이 모르셨던 게 있다. 우리 전세 계약이 만료된다는 거. 솔직히 집주인이 전세금 올려달라는 말을 한 적은 없다. 내가 남편에게 말해서 이사하기로 결정한 것이다. 어머님과 아가씨가 우리 집에 안 오기 시작하고 우리는 행복한 신혼생활을 보냈다. 남편도 느낀 것이 많았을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사를 결정했고 내일 이사를 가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웃으면서요.
시어머니는 그럼 진작에 말을 해야지 내가 아들이 이사가는 걸 전날 알아야겠냐고 또 소리를 지르시더라고요. 그건 저희가 진작 말씀드리지 못해 죄송하다고. 근데 어쨌든 우리는 내일 이사하는 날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사 잘하고 정리 다 되면 한번 초대할 테니 그때 오시라고 했더니 시어머니 동공에 지진나더라고요. 며칠 전에 시어머니가 저희 집에 오셨었습니다. 집 근처에서 외식시켜드리고 집 구경시켜드렸죠. 신우는 기분이 나쁜지 안 왔더라고요. 전에 살던 곳과 그리 먼 거리는 아닌데 시어머니는 요 며칠간 저희 집에 오겠다거나 오라거나 하는 말씀을 하시지는 않네요. 시어머니도 저희 마음을 아시겠죠. 저희 옆집으로 이사를 왔더니 저희가 이사를 해버린 것을 보고 느낀 것이 있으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시어머니도 시어머니가 처음이라 몰라서 저를 그렇게 괴롭힌 것이라고 좋게 생각하려고요. 앞으로 시어머니 태도가 또 바뀔지는 모르겠지만 아마도 그렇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남편도 제 마음을 확실하게 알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자기 엄마가 우리 사이에 끼어들면 안 좋다는 것도 알고 있을 테니까요. 시어머니가 저희 옆집으로 이사를 온다는 말을 듣고 두 달간 마음이 불편했는데 며칠 마음 편히 지냈더니 참 좋네요. 또 무슨 일 있으면 후기 보내겠습니다. 제 글 읽으시는 분들 모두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타이밍 good이네요. 아들과 며느리의 확고한 의지를 보시고 시어머니가 한 수 접으셨나 봅니다. 근데 신우는 지가 왜 기분 나쁠까요? 옆집에 살면서 새언니 괴롭히려던 계획이 틀어져서 그런가?